그죠? 잘 아시다시피 부동산 공법 아니겠습니까? 이 부동산 공법. 부동산 공법인데, 아, 부동산 공법 안에, 아, 부동산 공법이 일단 무엇인지, 그죠? 그 다음에 부동산 공법이 무엇인지를 일단 알았으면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우게 될 법이거든요. 우리가 이제 배우게 될 법이 어떤 것들이 있고, 그 다음에, 어, 그 배우게 될 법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 전체 숲을 먼저 한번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숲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나무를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거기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잘 아시겠지만 이제 부동산 공법이라는 걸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계속 꼭 항상 염두를 해야 될 거는 부동산 공법이 도대체 뭐 하는 법이냐, 이 법이 왜 만들어졌느냐라는 거죠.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죠? 우리나라 법책에서 부동산 공법이라는 법은 없습니다. 그런 법은 없죠. 부동산 공법이라는 법은 없고, 부동산 공법은 하나의 뭐냐면 시험 과목이에요. 시험 과목. 이 시험 과목으로 편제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안에 이 안에 몇 가지 법이 이제 존재를 하냐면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. 여섯 가지 법인데 그 여섯 개의 법 중에 많이 출제하는 것은 열두 문항을 냅니다. 그리고 작게 내는 것은 몇 문제를 내냐면, 어, 두 문제를 냅니다. 두 문제. 그 농지법이 두 문제를 출제를 하고 가장 많이 출제하는 법이 국토계획 및 유한한 법률에서 열두 문제가 냅니다. 열두 문제. 그래서 총 사십 문항이 이제 각 법별로 구성이 될 건데 그, 어, 저 조금 전에 봤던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교재 책 안에서 사십 문항이, 사십 문항이 모래사장에서 반을 찾는 형식으로, 반을 찾는 형식으로 사십 문제를 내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. 사십 문제는, 사십 문제는 어떤 부분에서 출제가 되는지가 어느 정도 정형화되어 있습니다. 우리 시험이 지금 올해로서 이십 회 시험이거든요. 이십 회. 그래서 이십 회 시험이기 때문에 현재까지 기출된 문제를 우리가 잘 보면 앞으로 어떤 문제가 나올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그 문제가 이미 어느 정도는 모래사장에서 반을 찾는 형태로 사십 문항을 구성하는 게 아니고, 그죠? 어, 어느 문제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형화되어 있다라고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시험이 많이 출제되는 분야가 있어요. 그죠? 그래서, 어, 국토계획법이 지금 오늘 소개할 거는 제가 국토계획법이 어느 부분에서 출제가 주로 많이 되고, 그 다음에 어떤 원리로 구성이 되는지 거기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걸 보기 전에 먼저 부동산 공법이 뭔지부터 간략하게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잘 아시다시피 부동산 공법이라면 명사가 두 가지가 결합이 되어 있어요. 그죠, 여러분? 명사가. 우리가 법률 용어는 항상 명사, 명사 내지는 단어와 단어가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그 단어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해체 분석을 하면 됩니다. 해체해가지고 다시 뭐만 잘하면 되냐면 조립만 잘하면, 어, 그 법률 용어가 빠져나와요. 법률 용어라고 해서 별게 아니죠. 그죠? 우리가 상식에 기초한 게 법이기 때문에 일반인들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어디에서 문제가 되냐면 해체를 잘 못하고, 그 다음에 설령 해체했다 하더라도 뭘 못하냐면 조립을 못해요. 조립. 그래서 해체해가지고 조립만 다시 하면 그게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, 어, 법률 용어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 부동산 공법인데, 부동산 공법이란 법이, 부동산 공법이란 법이 아니죠. 참. 고도, 부동산 공법이라는 시험 과목이 왜 부동산 공법이라고 이름을 달았는지를 알려고 하면, 어, 이거 가지고 있는 성격을 알면 됩니다.
자, 먼저 부동산인데, 부동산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우리가 무엇과 무엇을 부동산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잘 아시다시피 토지와 뭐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냐면 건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. 토지와 그 정착물 이래 이야기합니다. 근데 정착물의 대표주자는 임목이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어, 건축물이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임목을 배울 일은 없겠죠. 그죠? 그래서 정착물로서 대표주자의 뭘 본다? 건물을 배우는 거죠. 그러니까 부동산 공법은 토지공법이면서 무슨 공법이냐면 건물에 대한 공법이다. 이래 이야기를 하죠. 토지공법이면서 뭐라고요? 건물공법이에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는 뭘 알면 되냐면 공법이 뭔지를 알면 돼요. 공법. 어, 공법의 반대말은 사법입니다. 사법. 그죠? 우리가 이제 법은 공법과 사법 이렇게 이원화되어 있다라고 일반적으로 이해를 해요. 이해를, 이해를 합니다. 사법은, 사법은 여러분들이 민법이라는 걸 배우죠. 그죠? 어, 사법. 그래서 사법은 어, 우리가 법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관계 설정이라는 걸 하는데요. 관계. 어, 관계가 없으면, 그러니까 타인이 없으면 법이라는 게 있을 수 없죠. 법은 만들어진 지가, 법은 만들어진 지가 여러 수천 년이 됐습니다. 수천 년이. 그죠? 그러니까, 어, 아담 혼자, 아담 혼자 살 때는 법이라는 게 필요가 없겠죠. 항상 법이라는 것은 한 명이 있을 때는 법이라는 게 필요해요. 법은 규범이고, 규범이라는 것은 관계 설정이 항상 돼줘야 돼요. 관계 설정이. 그러니까 아담 혼자 있을 때는 법이라는 게 필요가 없잖아요. 그죠? 누가 있으니까 이브가 나타나니까 그때부터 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. 그죠? 아담 혼자 살 때 무슨 법이 필요하겠습니까? 이브가 딱 나타나니까 야, 밥은 누가 할 건데? 밥은 네가 해야지. 돈은 내가 벌어야지, 그거는. 설거지는 네가 하고 빨래는 내가 할게. 이런 식으로 뭘 만들어야